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미캐닉 에이포스입니다. 오늘 영상을 처음 찍어보지만 앞으로도 많은 모습으로 많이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떻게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이렇게 BMX를 타면서 정비하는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뭐 저라고 해서 100% 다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정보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. 뭐 물론 이렇게 외국 자료는 어마무시하게 넘쳐나거든요. 근데 문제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그 딱 봐도 엄청 좋아 보이는 영상인데 영상을 알아듣지를 못해요. 그 영상들을 봐도 그 영상을 보고 이렇게 막 이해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행위들을 보고 추측을 하는 거지, 뭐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는 간신히 알아듣고 막 그냥 흐름만 알아듣겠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. 해외 영상들은 참 많지만 국내 영상들은 참 많지 않아요. 예, 그러니까 적어요. 특히나 이렇게 신뢰성 가는 거는 몇 개 있지도 않고요. 제가 다 뒤져본 건 아니지만 제가 본 것 중에는 그래요. 예, 저 같은 사람이 저만일 것 같진 않아요. 제 정보가 좋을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래도 하나의 선택지로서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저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웬만한 공구도 다 있고요. 로드 자전거 탄 지도 꽤 됐습니다. 저는 솔직히 로드 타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요, 대한민국에 믿을 만한 샵 몇 개 없습니다. 진짜로. 진짜로. 저는 그래요. 제 주변 사람들은 뭐 별로 이렇게 제 말에 많은 공감을 하진 않아요. 미캐닉 일도 했었는데 잠깐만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, 저는 이게 자전거를 정비를 웬만한 걸 다 할 줄 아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어요. 저는 그때 당시에 제가 자전거 샵에 취직을 했을 때는 제가 자전거에 대해서 잘 모를 테니까 많이 배우려고 들어갔어요. 그래서 뭐 당연히 페이도 그에 맞춰서 책정을 했고 들어갔는데, 아무래도 생각보다 이렇게 우리나라 샵들이 그렇게 수준 높은 샵이 흔하진 않아요. 제가 일했던 샵에도 작은 샵은 아니에요. 굉장히 컸던 샵인데 뭐 어디라고 말은 못하죠. 예, 좀 규모가 있었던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전거 정비 실력을 요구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전거 한 대 더 파는 게 더 샵에서는 당연히 반갑죠. 아무래도 그게 돈이지 뭐 솔직히 정비 잘한다고 돈 버는 거 아니거든요. 그게 어떻게 보면 문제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. 우리나라 지금 자전거 샵들의 현 실태에 대해서. 정말 정비 잘하는 데가 당연히 수도권에 거의 다 있고요. 예, 그러니까 나머지 샵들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막 좀 이렇게 선뜻 그 사람의 말을 믿을 수가 없어요. 뭐 이렇게 하는 말부터가 좀 의심스럽기 시작하고 그래요. 예, 저는 어디까지나 제 의견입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정비를 하다 보면은 그냥 혼자 하는 게 편해요. 예, 괜히 뭐 어떻게 맡기고 이러는 것보다 그냥 혼자 하고 이러는 게 쉬워요. 자전거 정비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거 솔직히 말해서 뭐 이런 방구석에서라도 해서 여러분들께 좀 이런 정보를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찾아봐 주시고, 혹시나 이렇게 뭐 궁금하신 정비가 있다, 뭐 MTB는 제가 지금 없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로드, 뭐 생활차, 아니면은 이렇게 이런 BMX 요런 선에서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러니까 혹시나 이렇게 궁금하신 게 정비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